적대시하게 이거 디테일 있습니다. 어, 이거 나름 디테일이 있어요. 잘 보세요. 얘 어디로 가는지 잘 봐요. 얘 보면 닥터 보이죠 닥터, 저 위에 병원으로 갑니다. 아파가지고. <laughs> 나름 디테일 Hello there. 병원 앞에서 담배 한대 피고 지금 네, 나름 디테일이죠? 근데 얘1 0 걸면 잘찍거 같은데 느낌이 1 0 걸면 한 볼까? 어게 반응이 좀 다른데? 이게 뭐가 반응이 좀 달라. 오. 어 절뚝거려 계속. 어 절뚝거려. 오호. 계속 절뚝거려요. 근데 못 뛰어. 오 아파아파 아파 o m m o 오 아파, 아파. <laughs> 오, 아파. <laughs> 오. 또 아파요. 오, 이걸 못해요. 이걸 못해요. 뭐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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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?